안녕하세요. 클래시 오브 클랜입니다. 클래시 오브 클랜이래. <laughs> 퀘어스입니다. 클래시 오브 클랜 다시 돌아왔는데요. 예, 제가 갑자기 사물이 되었죠. 아, 왜 이러냐면요. 제가 우울 때 보석을 다 날렸었죠. 제가 보석이어서 다시 시작한 건데, 그래도 보석을 조금 많이라고는 하긴 좀 그렇고 15개쯤 모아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하고, 어떻게 키운 거냐면요. 제가 같은 피아노를 다니는 어떤 4학년 선배 형아가 있어요. 근데 그 형아가 막 9월, 8월, 10월 그 정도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형아가 키워준다고 해서 한번 따라해봤어요. 그 형아가 조금 도와준 것도 있고 해서 그 형아가 너무 고마워서 지금 이제는 털 겁니다. 근데 트로피만 조금 맛이 있는데. 아야. 잠시만. 4월인가? 아니 5월 같은데 이거? 아닌가? 4월인가? 5월인가? 뭐 어쨌든 자원도 없어. 오! 엘릭서 맛집이다. 엘릭서 맛집. 지금 병력 쓰면 망하는데. 어쨌든 지나갑시다. 오, 그래, 이거 좋다. 네. 이렇게 자바츠 조합으로 이렇게 파헤칩니다. 일단은 이거 만별 각이죠. 엘릭스랑 돈은 손해봤지만 그래도 저게 좋습니다. 트로피가 좀 많고. 아, 투자 비용 저거. 아, 투자 비용. 네. 네, 이건 만별을 했습니다, 일단. 자. 힘내라, 힘. 힘내라, 힘. 저기까지 가야 되는데 시간이 많죠.
근데 자이언트는 힘이 센데 안 좋은 이유는 너무 느려요. 일단 어? 아니, 이거는 예, 그렇습니다. 승급했습니다. 예, 드디어 승급을 했습니다. 와, 짱이다. 네, 이렇게 맞춰주고요. 이제 뭘 할까요? 너무 빨리 끝났는데. 4분 지났어. 네, 이거 거의 다 돼가네요. 이거 끝나면 골드 저장소 이거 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설치를 못한 게 이거랑, 네, 일단은 연구소 이거밖에 없네요. 이거는 4 곱하기 4 사이즈에, 예, 마을회관이랑 똑같은 크기죠. 예, 그러면 여기서 마치고요. 여기서 마치고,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바이바이.